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5장 13절에서부터 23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다윗을 외톨이로 두지 않으신 분입니다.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자, 전령이 전해온 소식을 듣고 다윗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 갔다라는 건요, 전혀 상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자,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다윗은 당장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도망가기로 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예루살렘 성은요, 오래전부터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도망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곳에 진치고 방어하는 게 훨씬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다윗은 경황이 없습니다. 자, 전령의 말처럼요, 모든 이스라엘의 인심이 자기를 떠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인간적인 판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왕을 외톨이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자, 그의 곁에는 여전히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불안해하는 다윗 왕에게 우리는 왕의 종들이라고 다시 한번 충성을 다짐했습니다. 또요, 그의 곁에는 여전히 남은 가족들이 있었고 왕실을 지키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측근들뿐 아니라 다윗 곁에는 예루살렘 성 백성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오래전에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블레셋에 망명해 있을 때 그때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신으로 믿고 다윗을 따랐던 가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들이 있었기에 다윗은 힘을 낼 수 있었고 앞으로 닥칠 시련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살면서요, 종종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혼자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요, 사실 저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시고 또 하나님이 붙여주신 가족과 우리 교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진정한 팔로워 잇대를 볼 수 있습니다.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자, 성경은요, 잇대를 블레셋 사람, 블레셋 가드 사람으로 소개합니다. 그는 원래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랬다가 여호와를 믿고 다윗을 따르게 된 사람입니다. 자, 그 계기가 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알 수가 없습니다. 추측하기로는요, 다윗의 인품에 이끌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건 꽤 오래전 일이에요. 그런데 잇대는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다윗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의 왕권이 흔들리고 있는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그는 변함없이 다윗을 따르겠다고 다짐합니다. 자, 이런 잇대가 다윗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됐을까요? 자, 실제로 잇대는요, 얼마 후에 다윗이 압살롬에게 반격을 가할 때 군대의 3분의 1을 지휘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잇대를 통해서 진정한 팔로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진정한 팔로워는 리더가 위기에 처했을 때 등 돌리지 않고 리더를 도와 위기를 함께 극복합니다. 공동체에요, 좋은 리더가 필요한 것만큼 좋은 팔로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공동체는요, 결코 리더 혼자 세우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리더이면서 동시에 팔로워입니다. 교회와 가정에서 하나님이 제게 맡기신 리더의 역할이 있습니다. 이걸 잘 감당해야 합니다. 동시에 저는 나의 주 예수님을 따르는 팔로워입니다. 물론요, 우리 예수님께는 예수님이 감당하시지 못할 위기는 없습니다. 위기는요, 항상 저에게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잘 따르지 못할 상황이 벌어지는 것, 그게 위기입니다. 그때에도요, 저는 변함없이 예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팔로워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리더의 잘못은 팔로워 전체의 고통이 된다 입니다. 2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다윗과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을 떠나 기드론 시내를 건너갑니다. 성경은 그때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건너갔다라고 전합니다. 자, 그렇게 이제 광야길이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광야길은요, 고통스러운 고난의 길입니다. 자, 이렇게 리더인 다윗의 잘못으로 팔로워 전체의 고통이 시작됩니다.
물론 역사에서 가정은 무의미한 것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만일 암논이 다말을 범했을 때나 그 후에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을 때 다윗이 자식들에게 적절한 교육과 조치를 취했다라고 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요, 다윗이 아들 압살롬과 부자 관계를 좋게 유지했다면 이렇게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광야로 들어가는 고통을 당하지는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공동체에서 리더의 잘못이 팔로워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때로는요, 공동체가 완전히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제 자신을 살펴야겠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기대하시는 것은 저로 인해서 우리 교회와 가정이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겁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요, 제게 부여된 리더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부족한 면은 계속 잘 보완해 가야겠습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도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을 외톨이로 두지 않으신 하나님, 저도 제 곁에 가족과 교인들이 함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정과 교회에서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을 잘 따르는 좋은 팔로워가 될 수 있도록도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